자, 22번 상품 할인가 제시 방식의 인지적 부담 정도가 판매에 영향을 준다. 뭐 개소리야 이거. 아, 어려워. 그래서 degree of cognitive burden of product discount method가 affects the sales 한다. 일단 적어놨지만 그냥 요것만 봐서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차라리 예시를 보는 게 훨씬 쉽습니다, 얘는. 자, 방식인데 자, reduced 감소되어진 가격이 are written 적혀지는, 자, during sale 판매 도중에 그러니까 어떻게 할인을 해주는지에 대한 방식이 자, will greatly 하게 자, 크게 영향을 주는데 자, 사람들의 태도인데 자, toward product 제품을 향한 자, 그리고 그들의 가능성인데 of 어떤 가능성? 자, purchasing them 자, 이 제품들을 사는 가능성에 대해서. 자, 이게 좀 더 이해가 쉽네요. 맞죠? 첫 번째 줄이. 자, 만약에 자, 이 세일 가격들이 easy하다면 쉬운데 to understand가 앞에 나오는 easy 수식이죠. how에 걸리죠. 어떻게 쉬운데? 이해하기 쉽거든. 그지? 그러면은 자, 이해하기 쉬울 때 자, using 하면서 의미상의 주어 다시 넣을게요. 의미상의 주어는 판매 가격들이 사용하면서 그래서 앞에 나오는 판매 가격의 성질을 나타내니까 본연의 성질 능동 현재 분사. 자, 사용하는데 퍼센테이지를 100%부터 나오는 요거죠. 맞죠? 자, 예를 들어서 50% 우와 질러 질러 맞죠? 자, 혹은 자, with new prices. 그래서 with는 약간 또 부대 상황 느낌으로 바로 잡아요, 이럴 때. 자, 그러면 새로운 가격들이 목적어 이미 계산되어진 채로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얘도 점이 하나 빠졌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 과거분사주의. 자, 그 다음 자, 이미 할인돼서 가격을 그냥 써놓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은 오직 20% 20달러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든가 혹은 그냥 가격을 그냥 때려 넣든가. 자, 그럼 어떻게? 그럼 쇼핑객들은 자, react 반응하는데 자, 이는 automatic 자동적이고 자, 긍정적인 중요한 건 아, 이렇게 쉬우면은 이해하기 쉬우면 어떻다? 긍정적으로 바로 산다. 자, 그러나 이제 그러나 들어갔으면 어떻게? 긍정적이 아니고 이제 부정적 나오겠죠, 맞죠? 자, 만약 이것이 it fall to 자, 그들이 쇼핑객들이 자, to do complex 복잡한 아까는 어떻게? easy죠. 반대 구조로 가고 있죠. 자, 그러면은 복잡한 것이 필요되어질 때 뭐가 복잡한 계산이 예를 들어서 12.5달러의 제품이 광고되어지는데 아, 12% 5%. 와, 나 계산 못해 이런 거 맞죠? 빡치는 거야, 맞죠 이제. 자, 그러면 쇼핑객들은 왜 스위치할 것이다. 스위치는 바꾼단 말이에요. 자, to 자, the analytical 분석적인 스타일로 자, of thinking에 자, 분석적이면 안 되죠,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어떻게 본능적으로 사야 되는데 분석적이 된단 말이야. 자, 이것은 자, result in 결과를 야기시키는데 자, 더 많은 관심을 자, 어떤 관심이냐면 spend 되어진 과거분사 그러면 쓰여지는데 계산해. 계산하면서 빡치면서 어, 이거 뭐야 이거 내가 계산해야 돼 이거 어, 이 새끼 봐라 이거. 자, 그래서 subsequently 그래서 이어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on the merit 이점에 대해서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 제품에. 그래서 더 이상 자, feeling 하면서 안 하면서 좀 맞죠. 더 이상 자, 하면 spontaneously 그러면 즉흥성을 이것도 빈칸 낼 수 있어요. 내자면 어렵게.
그럼 즉흥적인, 그러니까 지름신이죠. 지름신이 없어지면서 더 이상 어떻게 쇼핑객들은 start 시작하는데 questioning 하겠죠. 맞죠? 이거 뭐야 이거? 질문하는 거야. 질문하다 뒤에 whether 나왔으니까 인지 아닌지 뭐 wonder이나 question 들어가면은 그래서 목적어로 여기까지 이것이 실제로 좋은 거래인지 아닌지. 근데 이거 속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런 거지 뭐지? 자, whether 또 들어가. 그래서 whether 목적어가 questioning에 1번, 2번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쇼핑객들이 실제로 다른 한 쌍의 신발이 필요한지 아닌지, 아, 내가 이거 충동구매 아닌가 이렇게. 그래서 결론을 잘 지어주죠 여기서. 자, the more 더, 자, cognitive 그러면 인지적인 노력이 요구될수록 더 계산을 해서 빡칠수록, 자, from 쇼핑객들로부터 자, 더 어떻게 된다? 부정적이거나 의심하는 반응들이 will evoked 유발되어질 것이에요. 자, 그리고 chance인데 어떻게? 자, making sales 판매라는 기회는 어떻게 돼? 당연히 감소하겠죠. 맞죠? 그래서 이것도 내 얘기 좋죠. 딱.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결국에 아까 자, 여기서 questioning 한다. 여기서 부정적인 감각이 나타나는 게 여기서 어떻게 반대 구조는 여기서 however를 기점으로 끊었구나. 여기서 꺾었다. 자, 그래서 주제는 상품 할인가 제시 방식이란 말은 쉽게 줄지 혹은 어렵게 줄지에 따라서 인지적 부담형은 판매가 영향을 준단 말은 이것이 팔릴지 안 팔릴지 영향을 준다. 그래서 degree of cognitive burden of products discounted method가 어떻게 affect 영향을 주는데 sales 영향을 주더라라는 아름다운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